안녕하세요. 기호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 학년 일 반 반장 후보 윤희서입니다. 제가 반장이 되고 싶은 이유는 서, 선생님과 친구들을 돕고, 돕고, 어. <laughs> 제가 반장이 되고 싶은 이유는 친구들과 선생, 친구들, 선생님과 친구들을 돕고 싶기 때문입니다. 제 이름으로 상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윤, 윤희서는 이, 이 학년 친구들과 서, 서로서로 돕는 반을 만들겠습니다. 꼭 뽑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